바로 잡읍시다 저분. 아, 걸렸다. 아이씨. 아. 다행이다. 와, 이분 왜 바로 일로 나와? 와, 나 생각지도 못했어요. 진짜 바로 나오는 거. 여기 끝집에 들어가서 잡으려고 했는데 와, 바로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무조건 떨군다 이거. 아, 제발. 오케이. 이거 경쟁 좀 일어나겠다. 이거 삼창고 쪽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능선 부근인가? 먼저 가서 자리 잡으면은 먹을만해. 지금 이쪽 제가 보기에는 이거 먹으러 오는 사람이 삼창고에서 올라오는 사람일 것 같은데? 한 명 먹으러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 삼창고에 하나 있었고요. 따개비 라인 돈 사람 하나 있었고. 내려갑시다. 평화로웠습니다. 오케이. M4 싸우고. 큼직하다. M249. M249 4배연사 되려나? 안 될 것 같은데. 워낙에 부착물이 없는 저거라.
파밍을 경계하면서 한 건가? 킬 로그가 안 떴던 것 같은데 떴나? M4 사운드? 서클 무난하고요. 여기 있어줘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지금 저기서 수류탄 까면서 싸우는 사람들도 어차피 이동선이나 이동선으로 내려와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계속 싸우는데 킬 로그는 안 떠요. 여기서 한번 이따 갑시다. 이게 만약에 사람 좀 많으면 지금 중꼬박이나 여기 나가는 게 나은데 이 동선이 좋진 않거든요. 저기 뛴다. 일로 오겠는데? 일로 온다. 안 쏘길 잘했죠? 초반에 쐈으면은 이쪽으로 안 올 뻔했네. 그 1, 2번 swap한 거는 제가 오른쪽으로 보면 큐비우가 머리통보다 더 길게 나가서 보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그쵸? 이거는 이렇게 swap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반대쪽으로. 근데 이거 이 사람 지금 내려올 때 뒤에서 수류탄이랑 수류탄이었나 총사운드가 났어요. 또 내려온다는 거예요, 한 명 정도. 그쵸? 지금 또 싸우죠? 저기서 지금 싸울 때가 아니에요. 지금 멸망전 하고 높은 확률로 이 집 붙겠죠. 만약에 이 집에 사람이 있으면 죽는 거예요, 저분들. 한참 싸우죠, 지금. 킬 로그 안 뜨고. 저거 사운드 들어주다가 킬 로그 뜨면 그때 봐주면 되겠다. 치코리타 확인해주시고 이제 이동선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자리 잡는 사람 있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킬 로그 아직도 안 떴어요. 이제 아파요. 내려오셔야 돼요. 킬 로그 떴고. 아, 정리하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저 사람도 집 쪽으로 붙은 거 아니면은 제가 밟는 동선으로 와야 되거든요. 저기 들어오네. 저분 맞아요, 아이디. 경박사 하실 것 같은데?
아까 반대편에 오는 사람 킬 로그를 못 봤습니다 제가. 와, 어렵다 어려워. 크게 깎아서 아래쪽으로 진입해야 돼요. 아래쪽으로. 이거 중앙능선으로 가면은 양각 맞기 되게 쉬워서 여기로 깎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서 왼쪽은 능선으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오른쪽을 신경 쓰면서 가면 되는데, 제가 원래 더 깎으려고 했는데 집이 있어서 덜 깎았어요 여러분들. 집이 있어서 왼쪽은 신경 안 써도 될 거예요. 오른쪽만 집이 많으니까. 저기 1평집까지 먹으면 제일 베스트. 1평집 예상 수류탄 하나 넣고 들어가도 되고요. 여기 들어가고 총소리 났으니까 누군가가 온다는 거겠죠? 일단 서클 걸렸어요. 나쁘지 않고 저쪽에 하나 도는 것 같고 칠생준. 이것도 예상 수류탄 조심해야 되기는 해요. 근데 반대쪽에 있는 사람을 내가 이 사람이 이쪽으로 건너버리면 아니다. 이쪽으로 안 건너나 보다. 이 사람은 이쪽으로 붙겠죠. 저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안 깎죠? 이쪽으로. 오케이. 이쪽으로 안 깎고 나 뒤만 보면 돼요. 뒤랑 이쪽 한 번 더. 안 깎죠? 오케이. 바위가 많아서 오른쪽 하나 온다. 이분이, 아, 이분 아닌데 아까 아이디가? 이분 맞나? 위에 에미사 하나. 아, 이거 조금 어렵다. 이거는 집 쪽에 없으면 저한테 좋은 건데 집 쪽에 있어버리네. 그러면 여기 앞에 연막 두 개를 까고 붙으면서 저 사람이랑 싸워야 돼요. 여기다가 하나 까고 진짜 길게 하나 까서 안 걸려, 안 걸려.
제발. 나이스 치킨. 이거는 뭐 이제 보급 먹고, 제가 원래 이 집에서 원래는 중꼬박을 계속 하는데 뒤에 오는 사람도 잡을 겸 천천히 갈 겸 그러면서 겸사겸사 머물렀고, 이분 아이디는 제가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기다렸는데 안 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들어가야 되니까 먼저 들어갔고, 와 여기 치코리타 많다고 말씀드렸죠. 치코리타 애초에 있었고 앞에까지만 클리어 시키고 제가 이제 뒷라인을 봤죠. 다치기 전에 되게 많이 뛰어와가지고 이분도 뛰어오고 이분도 뛰어오고 많아가지고 쏘는데 바로 뒤에서 사운드가 나요. 저를 잡으러 온 거예요. 제가 계속 한쪽을 쏘니까 저를 잡으러 슬글슬글 온 건데 제가 이 사운드를 듣고 뒤를 봤는데 이분이랑 싸워요. 그래서 여기서 잘한 게 일단 멀리 수류탄 하나 까고 여기 앞에 있는 사람 보니까 보여서 잡았는데 여기서 동시에 잡았어요. 동시에 잡아서 일로 오는데 사운드가 나가지고 아, 하나 더 있는 거 맞구나 해서 이분이랑 멸망전에 여기서 샷발이 약간 아쉬워가지고 심리적으로 제가 훨씬 유리하죠. 수류탄도 하나 까놨고 먼저 박아놨고 333이고, 그리고 나서 이 서클 나왔을 때 이렇게 깎는 게 낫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깎다가 집이 있어서 집안에 사람이 있으면 샷각이 여기서 여기 있는 사람이 이렇게 샷각이 나오잖아요. 여기 창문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좀 이렇게 깎아서 들어가려고 했어요. 한 좀 큼직하게 여기서 그냥 꺾었습니다. 근데 이 능선으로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조금 깎아서 들어가 주는 게 좋았고, 왜냐면 여기가 지금 능선 아래막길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위에서 있는 사람들이 다 밀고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은 들어와 있거나 뭐 치코리타 하고 있거나 그런 사람한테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내가 자리가. 그래서 좀 돌아서 집에서 나오는 사람을 미리 확인을 해서 들어가다가 아이 컨택 하면 마무리를 해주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왼쪽 능선을 잘 안 보고 오른쪽만 보고 갑니다. 거의 계속 시야를 오른쪽만 봐요. 집에서 나오는 사람들, 라인 끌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지 아이 컨택 하면 바로 싸워야 되니까. 근데 진짜 운이 좋았네요. 한 명도 없었어요. 보통 이 집에 거의 있는데 저는 진짜 한 명은 무조건 뛰어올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잘 들어가는 과정에서 여기서 이분은 여기서 총소리를 내셔가지고 이거를 제가 잘 잡아주고요. 근데 여기서 에임이 좀 아쉬웠어요. 와, 근데 M249 4배가 안 되네요. 에임이 아래로 꽂히네. 평소에 많이 쓰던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거 잘 잡아주고 한 명 더 들어오는 거 알고 있었지만 수류탄으로 체크를 해줬다고 생각을 했어요. 수류탄은 옆에서 터졌네요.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바로 일단 1평집 들어가서 저 사람은 그 다음에 보면 되니까 1평집 들어가서 봐줬고, 그 다음 서클이 이렇게 나왔고, 제가 여기서 뒷라인에서 이렇게 푸시하는 사람이랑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깎는 사람들, 그 사람만 봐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씩 봐요. 안 돌죠, 안 돌죠 하는데 사운드 나가지고 뒤에 봐준 거고, 어차피 여기는 봐도 바위가 많아가지고 다 엄폐를 잡을 거예요. 그래서 쏴주는 것보다 여기서 사운드 나서 이거 처리하러 나가서 경계를 잘 해줬고, 이분이 이제 좀 자리가 안 좋아서 푸시를 했죠. 여기서 사실 조금 죽을 뻔했어요. 근데 이분이 바깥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서 있으신 분이 이분을 쏴줘요. 그러니까 이분이 당황해서 푸시하니까 제가 에미사고로 긁고 있었어요. 그냥 아 이러고 잡아주고 한 명 있는 거 알고 여기서도 뛰어가는 거 봐가지고 그 다음 서클에서 제가 판단한 게 연막을 앞쪽에다가 두 개 깐 다음에 이쪽에다가 두 개 까고, 오른쪽 사람이 자기장이 잠기면 그 다음 엄폐 없잖아요. 만약에 이분이 연막을 까면은 어떻게 될지 몰랐겠지만 연막 까두고 징검다리로 넘어가면서 저 사람 마무리 짓자. 그 와중에 이분도 계속 편하게 쏘길래 이거 대응 사격을 좀 해준 거예요. 편하게 쏘길래 이분은 못 잡을 것 같았어요. 근데 이분은 빼꼼해줘가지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건 이제 바위가 많아서 못 잡을 것 같아서 막 쏴준 겁니다. 긴장해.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자기 자리가 안 좋으니까 그냥 들어가죠. 그 와중에서 이분은 자기장 잠기니까 연막탄이 없으셨나? 자기장 끝나 있으시기 때문에 이거 마무리해주고 그와 동시에 반대편에서 총소리 나면서 마무리가 돼가지고 제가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마지막에는 저분이 되게 아쉬우실 거예요. 수류탄 3개인가 4개 있으셨는데 바위가 약간 내리막 바위라 그런가? 좀 엄폐가 좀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제가 여기서 계속 샷 대결한 게 저 삼뚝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분이 계속 빼꼼을 해주는 거예요. 빼꼼을 해주길래 제가 계속 쏜 겁니다. 수류탄 던질 때 머리 맞추려고. 이거 조금 길게 들어왔는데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맞아가지고 여기서 살짝 당황했고, 그 다음 수류탄이 좀 안 좋게 작용을 했고, 그리고 여기서 많이 아쉬운 게 저 머리 한 대 맞췄잖아요, 이분이. 그때 바로 앞에 나무까지 푸시하셨었어야 돼요. 여기 나무까지. 왜냐면 제가 경박사 아니면 푸시하는 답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한 대 맞추셨을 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좀 망설인 게 왜 망설였냐면 여기가 제 기준에서 아래가 파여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야를 보려면 몸 노출이 많이 돼요. 그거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여기서 빼꼼을 해서 제가 저분을 보면은 저분 입장에서는 제가 몸 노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안 좋거든요. 이분이 계속 빼꼼 해줘서 한두 방만 쏠까 하다가 여기서 뚝배기 한 대 맞고 깜짝 놀랐는데, 여기서 이분이 저 한 대 맞췄으면 바로 앞에 푸시 하셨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좀 아쉽죠. 이분이 치킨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회복하고 저는 이제 자기장이 들어오니까 에미사로 긁어주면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타이밍을 한번 놓치셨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저를 in circle이고 이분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긁으면서 나오셨는데 좀 많이 아쉽네요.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 우와, 이번 판은 진짜 잘했습니다. 와, 13kill. 와, 맞아요. 저 솔로 13kill 최다kill인데?